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초코 마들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큰 볼에다가 밀가루에 베이킹 파우더, 그 다음에 코코아를 넣고 채를 쳐놨습니다. 설탕과 소금이 들어가는데 소금을 뭉쳐서 들어가면 어디는 짜고 어디는 달기만 하니까 소금과 설탕을 섞어 놓은 다음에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섞어 놓으십시오. 골고루 섞어 놓은 다음에 계란은 노른자를 터뜨려 주고 섞어서 혼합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섞어 주십시오. 자, 어, 밀, 어, 밀가루에 계란이 적은 양일 때는 한 번에 넣고요. 많은 양일 때는 두 번에 나눠서 넣습니다. 섞을 때 잘 안 섞이니까 칼로 자르듯이 섞어야 되고요. 어, 여러분은 얘는 치대면 안 되고요. 글루텐이 발생되기 때문에 칼로 내가 자르는 것처럼 혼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몽글몽글한 상태가 반죽으로 이제 됩니다. 밀가루가 거의 안 보일 정도로 가루가 나타나지 않게 될 정도까지 섞어주십니다. 이 정도로 섞이고 나면 유지가 따뜻한 상태여야 돼서 칠십 도 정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중탕으로 녹이는 것입니다. 유지는 물이 들어갈 수 있어서 아래를 닦아주고요. 유지는 한 번에 집어넣고 섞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뜰주걱 쓸 때 그릇과 함께 이렇게 내리면 잔여분이 안 남게 쓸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알뜰하게 사용을 해주시고요. 이거 섞는 게 꽤 오래 걸리니까 유지와 밀가루와 혼합을 되게 해주시고요. 자, 이제 유지와 밀가루와 잘 섞여서 반죽이 하나로 된 상태. 자, 보실까요? 주르륵 흐르죠? 이렇게 주르륵 흐르는 것이 뚝뚝 떨어질 때까지 실온 휴지를 합니다. 실온 휴지를 할 때 마르기 때문에 윗면에 헝겊이나 또는 비닐을 덮어서 놔두시고요. 꼭 시간을 확인해 보십시오. 그래서 최하 이게 온도에 따라서 다르고 또 여름철, 겨울철도 다릅니다. 실내 온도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 휴지하는 시간이 십 분이 걸릴 수도 있고 십오 분이 걸릴 수도 있고 이십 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태에 따라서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휴지를 하는 동안 여러분들은 마들렌 팬에 이형제 역할을 하는 버터를 발라서 네, 이형제 역할로 만들어 줄 건데요. 이 너무 많이 바르지도 않고 너무 적게 바르지도 않게 여러분들이 손으로 해서 바르시는 게 좋고요. 때에 따라서 어떤 분은 중탕으로 녹인 다음에 붓으로 바르는 분도 있더라고요. 네, 손으로 이렇게 해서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너무 많으면 옆집으로 가면 되어서 네, 그리고 윗 부분까지 다 발라야 반죽이 위로 다 나옵니다. 그래서 어, 위에 부분까지 아치형으로 돼 있는 부분까지 바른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마들렌 반죽을 만들어서 이런 마들렌 팬 조개 모양이 나오는 이런 빗살 무늬, 줄무늬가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오지 않는 것은 마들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조개 모양이 나와 있는 것이어야 마들렌이라고 하고요. 자, 일단 먼저 한번 반죽을 살펴볼까요? 오, 반죽이 자, 벌써 다 됐어요. 이렇게 빨리 경화가 되는 것은, 어, 지금 실내 온도가 덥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 짤주머니에 이렇게 집게를 놓으면 더 훨씬 더 수월하고요. 그래서 얘는 잡는 방법이 내가 고리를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반죽을 집어넣고, 이 반죽 상태가 너무 되직하게 되면 이따가 엄지손처럼 뒤에 올라오는 게 잘 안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반죽이 가장 중요합니다. 반죽 상태를 보시는 게, 자, 짜실 때 항상 여기에 지금 있는 양이 이 한 판에 다 들어가는 양이니까 차라리 약간 모자라면 나중에 남아있으면, 반죽이 남아있으면 여러분들이 더 채우면 되는 거라서 약간 적게 짜시고요. 남아있게 하고요. 너무 많이 짠 다음에 나중에 더 덜어낼 수 없습니다. 마들렌은 간식용으로 많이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집에서 오븐이 있으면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의 이제 반죽이 남았을 때 조금 덜 채운 곳에 여러분이 네, 넣으시면 되겠고요. 이왕이면 옆쪽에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잘 팬닝 하십시오. 네, 알뜰하게 다 짜고, 자, 이제 이 상태를 그대로 오븐에 넣습니다. 한 판이 들어갈 때는 가로로 옆으로 들어가고 쑥 집어넣은 다음에 라이트를 켜주시고요. 타이머를 누르시면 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는지 알고요. 만약에 타이머가 없다면 본인의 타이머를 하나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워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유리에 비치기 때문에 잘 안 나오긴 하는데요. 지금 봉긋하게 올라가고 있죠? 네, 부풀고 있는 중입니다. 중간에 한 삼분의 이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오 분마다 앞쪽이 더 색이 나는 게 있고 뒤쪽이 색이 나는 게 있어서 한 번씩 바꿔주는 게 훨씬 더 색을 골고루 예쁘게 나오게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한 판이 들어갔지만 앞쪽 뒤쪽을 바꿔줘서 나오고요. 자, 다시 이렇게 해서 굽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예, 얘를 뺄 때는 한 번에 예, 한 번에 잘 빠진 걸 보니까 이형제 역할로 버터를 굉장히 잘 발라놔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뒷부분이고요. 앞부분이 이렇게 줄무늬가 나는 것이 네, 앞이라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실기 시험장에 가서 제출을 할 때 이왕이면 이렇게 앞부분으로 다 바꿔놓은 다음에 내면 훨씬 더 정성이 갸륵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또 하나는 밑에 수분이 빠져야 하기 때문에 하나를 받쳐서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초코 마들렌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